자, 생방송 시시각각 이천십팔 년 새해 첫 소식은요. 엘티이 현장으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황금 개의 해를 맞아서 문채영 리포터가 아주 특별한 곳에 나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문채영 리포터 어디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뜨거운 현장을 늘 생생하게 전해드릴 문채영입니다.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오늘 제가 작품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네, 올해는 육십 년 만에 돌아온 황금 개띠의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특별한 전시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아양갤러리에 있는 이천십팔 년 무술 새해를 맞아서 견공들의 백여 가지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살짝 한번 감독님 훑어봐 주세요. 정말 다양한, 정말 작가들만의 개성이 듬뿍 담긴 작품들로만 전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제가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그럼 이제는 백 마리 견공에 둘러싸여 있는 문채영 리포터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황금개의 기운을 팍팍 받고 계실 것 같은데 저희에게도 좀 나눠주시죠. 문채영 리포터 나와주세요.
아, 네, 아양갤러리에 나와 있는 문채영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작품들을 제가 보고 있었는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아양갤러리입니다. 이곳에서 이천십팔 무추, 무술년 개, 새해맞이 <laughs> 백 마리 견공납시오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정말 백여 마리의 다양한 작가들의 다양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일단 작품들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작품들을 조금씩 한번 둘러볼까 해요. 일단 이 작품 보시죠. 해피 데이. 어, 뭔가 해피가 행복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그리고 있죠. 색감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에 보시면 어, 달마도 작품을 멍멍이가 어, 또 들어가 있고 눈빛마저도 정말 달마도스럽게 잘 표현을 했어요. 작품 제목은 네, 영원이고요. 요 끝쪽에 보시면 어, 개 조심, 그렇죠. 강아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작품을 조금 한번 둘러봤는데요. 이번에는 저 뒤쪽에 보면 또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했다고 합니다. 여기 혹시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오늘 가구, 가죽 공예 작품을 미리 좀 해봤거든요. 이런 그 체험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일단 우리 체험하는 우리 시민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아, 예, 동구에서 온 김상용입니다.
네, 지금 그림 체험하시는 것 같은데 체험하시는 거 맞죠?
예, 체험도 하면서 이번에 여기 출품, 경공납시오전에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작가님이신 거예요?
예.
어, 작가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일단 이 작품 어떻게 이렇게 출품하게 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아, 그거는 옆에 저쪽에 유 선생님이 그 이렇게 기획하셨기 때문에.
아, 기획, 기획이 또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물어볼까요?
예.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네, 저는 요 기획자 유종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일단 무술년 새해 맞이로 이 작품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기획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예, 저들 회관에서 매년 이제 다가오는 띠를 주제로 전시회를 해왔습니다.
네. 음.
시민들이 지역 작가들이 이 개를 주제로 한 작품을 감상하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획된 전시입니다.
음, 이번이 또 우리 저희 황금개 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뭔가 좀 더 뜻깊은 이 전시회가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작품 출전, 출품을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아, 예, 저 이번에 올해는 예, 황금 개띠 때문에 그래서 특히 이 황금띠는 이거 그 무자가 토에 대한 그거이기 때문에 다산의 의미도 있고 또 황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대박이 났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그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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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지금 그림을 그리시고 계시잖아요.
예.
그럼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좀 적어주세요. 이거 그림까지 그리셨는데.
아, 예, 예.
네, 어떤 거 적어주실 거예요?
예, 시,
자, 어, 시시각각. 네, 새해 대박. 어, 대박 나세요? 와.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 시시각각 시청자 여러분들, 또 저희 시시각각 팀도 항상 대박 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어, 만두 이용권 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작품까지 출, 출전해 주시고, 이렇게 어, 저희 글까지 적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작품을 또 반대편에도 작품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우리 시민분들은 또 작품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부끄러우시 않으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네, 저기 애들 데리고 저기 그 원래 신년 맞이해가지고 어 저기 이런 전시회가 있다 그래서 꼭 와보고 싶어서 왔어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강아지의 그림들이 백여 가지가 있는 전시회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 봤어요.
그죠, 그죠.
예.
좀 보고 나니까 좀 기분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좀 새해에는 일도 잘 풀릴 것 같고 기분도 좋고 가족들이랑 같이 오니까 좋네요.
음. 네. 음.
<laughs>
그럼 보신 작품들 중에서 뭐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
다 마음에 들지만 아무래도 저기에 이제 팔고 있는 도자기 강아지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응. 아, 도자기 강아지들. 아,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제가 도자기를 <laughs> 좋아해서.
아, 도자기를 좋아해서.
네.
원래 미술이랑 뭔가 좀 관련돼 있으세요?
아, 디자인과 재학하고 있어요.
아, 디자인과.
네.
그러면 이제 그림 그리는데 뭔가 영감도 좀 오늘 많이 좀 받아가시겠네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어머니 지금 이렇게 따님과 같이 오셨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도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좀 새해 맞이 인사, 뭐 좀 다짐 이런 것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올 저기 이천십팔 년도는 저희가 장기간 해외에서 살다가 이제 한국에 다시 체류하게 되었는데 우리 뭐 온 가족이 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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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님은요?
저도 같은 마음.
아, 같은 마음.
<laughs>
네. 어머님한테도 좀 사랑한다고 안아주세요. 아, 예. 네, 두, 두 분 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네, 가정에도 항상 빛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로 제가 두 분 같이 따끈따끈한 온천 가시라고 온천 이용권 드릴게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이천십팔 년 무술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무술년의 황금개의 힘을 듬뿍듬뿍 드리려고 제가 오늘 이렇게 미술전 함께 와봤는데요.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번 주말에 일월 칠일까지 이 작품 전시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보러 오시고요. 요런 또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 있는 것까지 있다고 하니까 꼭 놀러 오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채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대박 나세요.
네, 황금 개해를 맞아서 갤러리에 정말 개가 되게 많네요.
<laughs> 네, 정말 많습니다.
<laughs>
황금개의 기운을 팍팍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자, 내일은요 특별한 곳으로 찾아가는 그런 날인데요. 어, 오승철, 문채영 남매와 함께하는 찾아가는 군고구마 토크 찾아갈 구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은요 동성로 중앙파출소 앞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오셔서 새해맞이 소원도 빌어보시고 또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네.
동, 동성로죠. 동성로 중앙파출소 앞으로 오셔서 좋은 추억 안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매주 화수 목요일에 만나는 생방송 시시각각과 함께하고 계십니다.